좋은데?
그러니까. 잠시만. 어디지?
잠깐만. 여기서 첼로 소리 나요.
그래. 천천히. 들어가도 돼요. 응, 들어가. 조용.
Mr. Sandman, bring me a dream.
저희 한 달 만에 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어디를 가시나요?
저희는 오늘 저희 홍보대사를 만나러 갑니다.
저희 홍보대사 박세욱 씨 편 한번 했잖아요.
아, 다른 홍보대사가 있죠.
네.
아,
박세욱 씨도 굉장히 굉장히 열정적으로 저희를 많이 도와주시는 홍보대사인데, 박세욱 씨보다 어린 홍보대사를 만나러 갑니다.
음악천재 이정현, 첼리스트 이정현 씨를 만나러 갑니다. 정현 양은 좀 특별하죠?
자폐아동이에요. 자폐아동인데 첼로나 음악적으로는 굉장히 천재성을 갖고 있는 친구고요. 저희가 계속 이제 레슨이라든가 아니면은 연주회라든가 이런 걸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아동이 너무나 장래성도 있고 잘하기 때문에 저희 홍보대사로 위촉을 했습니다.
거의 모든 악기를 저희가 아는 그걸 거의 다 다룰 줄 알더라고요. 그래서 천재, 이 시대의 음악 천재라고.
그래서 그 천재분에게 전달하는 음식은?
메뉴 선정이 어려워서 저희가 이제 해피기버 서포터즈들한테 의견을 들었고 어떤 게 좋을까 그래갖고 우리 왕은솔 간사가 그거를 취합을 해서 오늘은 정현 양이 좋아하는 돈가스랑 그다음에 김치볶음밥을 좋아한다고 어머니한테 이야기를 들어서 서포터즈들이 한 얘기랑 거의 비슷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돈가스 버거인데 위아래 패드를 그 김치볶음밥으로 해서 좀 특별하게 만들 예정입니다. 오늘은 그 김치볶음밥을 은솔 간사가 집에서 자주 해먹는 메뉴라 완전하게 맡기려고요. 그래서 잔소리도 안 하면서 김치볶음밥은 왕은솔 간사가 책임지고 완성을 시키는 걸로.
진짜 네. 벌써 엉덩이가 들썩들썩거리는데요. 빨리 주방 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저도 약간 불안하긴 한데 일단 맡겨보려고요. 그럼 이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버거를 오늘 몇 개 만들어야 될까요? 3개?
3개 정도 만들까?
그냥 좀 이렇게 퍼주면서 이거 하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얼렸다가 나중에 먹어도 안 붙어갖고 먹기 편하거든요.
작년 마지막 김치일 거 아니에요, 이거?
그쵸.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아, 냄새도 좋아.
좀 더 부셔도 돼요?
그럼 얘가 이렇게 나올 때는 하지 말아요. <laughs> 뭔가 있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맛있겠다? 돈가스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를게요.
네.
이 정도만 하면 되겠죠? 짜잔! 저희 해피기버 홍보대사 이정현 양을 만나러 왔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분들께 정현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해피기버 홍보대사 이정현 양의 엄마 양성선이고요.
정현이도 소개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이정현입니다.
그럼 옆에 계신 분은 정현이 선생님이시잖아요.
네.
선생님에 대해서도 소개 좀.
네, 안녕하세요. 윤보연입니다.
해피기버랑 정현 양이랑 어떻게 만나시게 됐는지.
2020년도에 정현이가 제13회 전국 장애 청소년 예술제에서 전체 대상을 받아서 한국장애인문화협회에서 해피기버와 MOU를 체결해 주셔서 그래서 그때부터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어?
화장실 좀 이따 지금 갈 거야.
지금 문 좀 열어줘.
지금 저희 뭐 정현 양도 정현 양이지만 저희 윤모현 선생님도 아주 대단한 첼리스트시더라고요. 제가 선생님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 <laughs>
처음에 이렇게 정현 6학년 때 그 정현이 연습하는 거 보고 명함을 주셨다고 그랬잖아요. 연락처를.
네, 네.
어떤 느낌으로 이제 정현이 연습하는 걸 보고 어머니한테 명함을 드린 거죠?
옆에 <laughs> 제 학생이 이제 대회를 나가니까 보고 있는데 옆에서 너무 이렇게 몰두해서 옆에서 누군가 시키지 않고 자기가 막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음악적이고 재능이 딱 보이는 거예요.
네네. 음, 네. 음,
근데 이제 확실히 테크닉은 조금 부족했지만 이 음악적인 게 벌써 전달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모습에서.
6학년 때.
그래서 제가 누구 선생님께 배우나 이제 여쭤봤는데 어머니 <laughs> 이미 너무 당황하시면서 저희 아이는 일반 아이들과 달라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네. 처음에 못 느끼셨던 거죠.
전혀 몰라요.
음,
그냥 너무 잘하는 재능이 많은 학생이구나.
네.
일단 칭찬을 해주고 싶었고, 예, 잘한다.
와, 음,
어머니 아버지 같이 계시니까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니까 아기가 이렇게 잘하는구나 저는 그렇게 싶어서 잘한다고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음, 와.
선생님 보시기에 정현이 첼로 실력이 이제 어느 정도라고 할 수 있을까요?
솔직하게.
아, 네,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예, 솔직한 거예요.
네.
처음 들으시는 건 아니죠?
<laughs> 네.
<laughs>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없어서 처음 들으시면
네. 처음 들어요.
어,
이제 기본 테크닉을 지금 정비하고 있어요.
음,
보통 애들보다 훨씬 빨라요.
아, 빠르구나.
훨씬 빠르고 얘기하면 그 다음에 바로 해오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 해내요. 그러니까 원래 표현이 안 됐던 거지 갖고 있는 게 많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연습도 많이 하고 이 기술도 그 자리에서 거의 습득을 하기 때문에 빨리 늘고 있어요. 보통 애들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네.
진짜 천재에 가깝네요.
습득력이 이제 장난 아니다.
<laughs>
네, 천재예요.
네. 사실 정현 양이 지금 장애를 갖고 있잖아요. 소통하는데 아무래도 어려움은 없는지.
근데 음악이라는 거 자체가 사실은 언어거든요.
음.
근데 정현이가 말은 보통 애들처럼 이렇게 일반 그 학년처럼 그 정도로 하지는 못해도 음악으로 충분히 받아들이고 제가 이걸 보여주면 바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바로 알아들어요, 다. 그걸로 소통하니까 전혀 문제가
와, 전혀 문제가 없다.
없죠.
음악도 하나의 언어다. 아, 너무 멋있네요.
아, 그런 얘기 많이 우린 그런 언어 못 배워가지고 저희는.
아, 네.
<laughs>
<laughs> 저는 선생님이 보시기에 정현이의 가장 큰 장점이 있다면?
이 안에 있는 자기 메시지를 잘 전달하는 아이인 것 같아요. 자기의 그 세계가 확실하고 나의 그 따뜻한 이런 게 너무 있는데 이걸 음악으로 승화를 잘 시키고, 네, 내 메시지를 가지고 음악으로 표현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정현이는 이미 음악 세계가 확실히 있어요. 저는 사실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돕고 있는 존재인 것 같아요. 이미 이게 되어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표현하는 방법을 제가 가이드를 해주는 거지, 예, 너무 뛰어난 거예요.
어머니 이런 말씀 들으시면 너무 좋으시겠어요.
어머니한테 질문 좀. <laughs> 어머니 흐뭇하시겠어요.
진짜. 저도 이렇게 흐뭇한데 어머니 들으시면.
<laughs> 그럼 선생님하고 어머니께서 그렇게 자랑을 하시는데 우리 정현이 연주 한번 그럼 완곡을 한번 들어볼까요?
어머님께 윤보현 선생님이란?
훈훈하네 오늘.